블파의 주식썰 5화 주식시장의 악의 축. 시장이라는 곳은 인간의 탐욕과 공포, 희망으로 뒤덮인 곳이기에 이를 조금만 이용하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을 트레이딩이라고 부르며 전문적으로 주식을 사고 파는 사람을 우리는 트레이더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주식뿐만 아니라 주식 이외의 대상을 사고 파는 것 역시 트레이딩의 한 부류입니다. 유사투자자문업, 리딩이라고 부르는 것도 역시 넓은 의미로 보면 트레이딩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에게 소위 말하는 기법을 팔고 정보를 파는 것입니다. 사고 파는 대상이 주식이 아니라 기법과 정보를 팔 뿐입니다. 그 가치가 얼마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자격 미달의 유사투자 자문업이 너무 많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펀드 매니저 출신이라며 개인들을 기망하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장난하십니까? 증권사에는 펀드 매니저라는 포지션이 없습니다. 국내 유명한 헤지펀드 출신이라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2010년 이전은 국내에 소위 전문투자형 사모투자신탁이라는 한국형 헤지펀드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개인 투자자들을 개돼지라 부르며 기망하고 있습니다. 자격 미달의 인력과 덜 거쳐진 인성에 허황된 수익률 제시로 순진한 개미들의 주머니를 털고 있습니다. 이들이야말로 대한민국 금융시장을 퇴화시키는 주범이자 적폐, 시장의 악의 축입니다. 대한민국 금융시장의 악의 축, 자격 미달의 유사투자 자문업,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블랙버드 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